우주 스타트는 이번에 좀 빡셀 것 같네. 절도 사람 많고. 그러면 이번 판은 이걸로 해볼까요? 호연번 골양. 이거 아마 이제 키아라랑 같이 다니겠지? 이제 키아라랑 두근두근 데이트 이지랄하면서 다니면 될 것 같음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씨발!
근성이야. 준비되었으니 가자고.
제발 열려주세요. 너무 달달해요. 너무 달달해요.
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고.
내 피아노에서 고출이 안 나오네요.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 에이, 나오는 게 좋을걸?
선 넘네. 시셀라가 왜 여기 벌써 와있냐? 선 넘네. 시셀라가 왜 여기 벌써 와있냐? 무기 뽑을 것 같네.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
우리 친구. 친구 친기.
한번 볼까?
아하, 하하하, 하하하, 하하하하하하, 하하하하하, 하하하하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한입거리지.
이걸 안 타?
좀 아플 거다.
야, 시셀라 어디 갔냐?
제법이잖아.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. 좀 아플 거다.
심판의 시간이다.
좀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시셀라 어딨어? 얘야.
이제 시작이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좀 아플 거다.
좀 아플 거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아플 거다. 좀 아플 거다. 응, 안 돼? 좀 아플 거다. 좀 존나 아플 거다.
좀 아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라? 왜 3명밖에 안 남았냐, 근데 진짜?
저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고.
This is 무슨 일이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이건
어디 뭐가 들었나?
어라? 이거 그냥 리본 뽑을까, 여기서? 힘 키워야겠는데?
뭐든 나와라.
느낌이? 이거 힘 약하면 그냥 뒤지겠는데? 느낌이?
잔챙이들.
그 심지어 저거 아까 야! 길로피! <laughs>
어디
아, 길로피랑 1대1 하기 싫은데. 아.
야, 합체하자! 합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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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합체하자!
제법 그럴듯한 마을이었나 보다.
생존자가
합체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그가 오고 있어요!
좀 쉬고 갈까?
그가 오고 있는 거예요, 스티파!
어딜 도망가려고!
아!
어디 덤벼!
야메로! 야메로!
어딜 도망가려고!
야메로! 오지마! 오지마! 오지마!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어, 알렉스. 어어어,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온다!
어딜 도망가려고!
봐봐, 벽각을 안 보러 한다니까? 봐봐, 여기로 안 들어와. 아, 야, 잠깐만, 존나 아파요! 야! 야!
마이크의 보여주지!
야! 너무 아파요! <laughs> 의지간이 아파야지.
한 척쯤은 양보하라고.
템 왜 저래? <laughs> 루크야, 너한테 좀 답이 있니? 혹시 몰라, 너한테 좀 답이 있을지. 스테미너 템이 있구나. 호액.
저 열매들 다 먹을 수 있는 건가?
호액. 어?
나쁘진 않은데.
어? 어? 우쿨렐레! 우쿨렐레! 때리지 마세요! 때리지 마세요! 때리지 마세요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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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제법인 잔챙이들도 있어.
이게 게임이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멧돼지는 살아나지 않았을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잔반 처리반.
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
맛있다.
각자 제 갈 길 가자고. 어? 하루 종일 보물찾기.
개빨라요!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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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!
운이 좋았다고 생각해라, 내 송이 녀석.
씨.
다음번에도 이런.
숫자가 19레벨인데.
어딜 도망가려고?
뭐 만들지 마. 딜이 안 바뀌는 애. 좆됐군. 얘야, 현우야.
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.
너가 저쪽으로 가렴.
도로 상태가 엉망이구만.
너가 저쪽으로 가.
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.
야, 너가 저쪽으로 가라니까? 너가 저쪽으로 가! 난 쟤 싫어! 난 쟤 싫어! 너가 저쪽으로 가! 너가 저쪽으로 가라고! 저쪽으로 가! 네가 가셈. 난 안 감. 네가 가셈. 아무튼 난 안 감.
뭐 걸리는 놈이 멍청한 거지.
네가 가셈.
아, 간다.
네가 가셈. 네가 가셈. 네가 가셈.
마음될 거다.
사망했습니다.
씨발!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내 송이 녀석. 다음번에도 이런 행운이 찾아.
미쳤다! <laughs>